오늘은 사도행전 이 장 사십이 절부터 사십칠 절까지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사십이 절 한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저희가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며 떡을 떼며 기도하기를 전혀 힘쓰니라. 사도행전은 부활하신 예수께서 언약하신 성령 강림으로 탄생된 교회가 계속 확장되어 가는 과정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백이십여 명의 제자들이 모여 기도하던 중에 모두 성령 충만을 받게 되었고, 그들이 방언하는 소리를 듣고 모여든 유대인들이 베드로의 설교를 듣고 무려 삼천 명이나 회개하고 각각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세례를 받았습니다. 이렇게 하여 탄생된 초대교회의 모습이 방금 읽은 사십이 절 한 절에 잘 묘사되었습니다. 저희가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며 떡을 떼며 기도하기를 전혀 힘쓰니라 하였습니다. 네 가지로 구분됩니다. 사도의 가르침을 받았습니다. 서로 교제하였습니다. 떡을 떼었습니다. 기도하기를 전혀 힘썼습니다. 첫째, 그들은 사도들의 가르침을 받았습니다. 사도들은 예수님의 말씀과 행하신 일들을 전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과 죽음, 부활과 승천에 관하여 말하였습니다. 이러한 가르침의 핵심은 두 가지입니다. 먼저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는 구원의 은혜와 진리입니다. 달리 말하여 십자가의 도입니다. 십자가에서의 대속의 죽음과 이를 믿음으로 말미암는 구원에 대한 가르침입니다. 다음은 구원받은 자들은 이 세상에서 어떻게 사는 것이 합당한가에 대한 가르침입니다. 성도들은 이러한 가르침을 받기 위해 모였습니다. 둘째, 성도들이 교제하였습니다. 세속적인 교제와는 전혀 다른 것입니다. 교회가 사귐을 위하여 마련하는 각종 프로그램이 자칫 어떤 계층의 사교 모임 등 세속화되게 하는 일이 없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전도와 부흥이라는 명분 아래서 도리어 신앙을 쇠퇴시키거나 혼잡하게 하는 폐단을 초래하는 일이 없어야 합니다. 본문에서 말하는 교제란 피차 신앙에 유익을 주는 사귐과 베품과 봉사를 의미합니다. 셋째, 성찬을 행하였습니다. 초대교회의 구성원 중에 극빈자들과 노예들이 있었습니다. 생활에 몹시 궁핍하여 제대로 식사를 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었기 때문에 성도들이 모이면 애찬 형식의 기본적인 식사를 하고 난 뒤 성찬의식을 가졌습니다.
넷째, 모여 기도하였습니다. 성도들의 모임에는 항상 기도가 있었습니다. 개인적인 기도뿐 아니라 같은 기도 제목을 놓고 합심하여 기도하기도 하였습니다. 가르침을 받음, 교제함, 떡을 뗀, 기도함은 모두 명사형으로 기록되었으며 그리고 라는 뜻을 가진 접속사 카이로 연결되었습니다. 이 네 가지 행위는 모두 전혀 힘쓰니라는 하나의 동사의 목적어입니다. 가르침을 받고 교제하고 성찬을 행하고 기도하기를 힘써 행하였습니다. 적극적이고 열성적이며 즐겁게 행하였던 것입니다. 교회에서의 모임과 활동에는 신령한 즐거움과 보람이 있습니다. 적극성을 가지고 힘써 참여하는 만큼 보람과 즐거움을 가지게 됩니다. 사십삼 절 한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사람마다 두려워하는데 사도들로 인하여 기사와 표적이 많이 나타나니. 여기에 말한 두려워하는 사람은 신자가 아니라 비신자들입니다. 그들은 초대 교회에서 일어나는 부흥과 사도들을 통해 나타난 기사와 이적을 목격하면서 두려움을 느꼈습니다. 이러한 두려움을 가지게 됨으로 인해 신자들을 함부로 대하지 못하게 되었을 것이며 또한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되는 요인도 되었을 것입니다. 사람은 일생을 통하여 두려워할 것과 두려워하지 말 것이 무엇인가를 배우며 살아갑니다. 두려움을 가지는 것이 유익할 경우와 해로울 경우가 있습니다. 긍정적 성격의 두려움이 있고 부정적 성격의 두려움이 있습니다. 세상에는 육신이나 정신 그리고 명예나 재산에 손상을 입히거나 목숨을 빼앗는 원인이 되는 것이 무수하게 많습니다. 이를 경험한 후에는 원상회복이 안 되는 것들이 있습니다. 두려움을 알므로 인하여 손상과 타격을 피하거나 방비할 수 있습니다. 두려워해야 할 것에 관하여는 자신의 실제 경험을 통해서가 아니라 오랜 세월 동안 여러 사람들의 경험을 통해 축적되어 온 지식을 습득하는 것이 상책입니다. 또한 두려워하지 말아야 할 것에 대하여도 부단히 배워야 합니다. 두려워하지 말 것을 두려워함으로 인해 받게 되는 피해 역시 그 종류와 정도가 다양합니다. 성경에 기록된 말씀은 우리에게 두려워할 것과 두려워하지 말 것에 대하여 매우 귀중한 지식을 풍부하게 제공하고 있습니다. 분별력을 갖게 하여 줍니다. 그뿐 아니라 두려움을 물리칠 수 있는 믿음과 담대함을 얻게 합니다.
가나안으로 이주한 아브라함이 기근을 만나 애굽으로 내려갔는데 그의 아내 사라의 미모가 출중함으로 인해 애굽 사람들이 사라를 빼앗으려고 자신을 죽일 것 같은 두려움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 대비책으로 사라에게 부부가 아니라 오누이라고 말하도록 하라고 가르쳤습니다. 그로 인하여 애굽 왕이 사라의 미모에 대한 소문을 듣고 왕의 후처로 삼으려고 왕궁으로 불러들였습니다. 이 일로 인하여 아브라함이 애굽 왕에게 책망을 받긴 했으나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사라가 무사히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이때만 해도 아브라함이 공연한 두려움을 분별하지 못했던 것입니다. 세월이 흘러 아브라함은 소돔과 고모라가 북쪽의 그돌라오멜 왕과 연합한 왕들의 침략을 받아 패배하고 백성들이 포로되어 끌려갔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소돔성에 살고 있는 조카 롯과 가족도 포로된 것을 알게 된 아브라함은 자신이 양성한 삼백십팔 명의 장정들을 이끌고 조카 롯 구출 작전을 감행하였습니다. 이런 엄청난 용기는 일면 만용 같으나 실은 하나님을 의뢰함으로 말미암은 것이었습니다. 이 작전에서 아브라함은 대승을 거두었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을 의뢰하는 자에게 두려워할 것과 두려워하지 말 것에 대하여 말씀하여 주십니다. 모세의 후계자가 되어 이스라엘 자손들을 가나안 땅으로 인도해야 하는 막중한 임무를 수행하게 된 여호수아에게 다음과 같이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모세와 함께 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을 것임이라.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며 버리지 아니하리니 마음을 강하게 하고 담대히 하라. 너는 이 백성으로 내가 그 조상에게 맹세하여 주리라 한 땅을 얻게 하리라. 오직 너는 마음을 강하게 하고 극히 담대히 하여 나의 종 모세가 네게 명한 율법을 다 지켜 행하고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라. 그리하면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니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가운데 기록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할 것이라. 네가 형통하리라. 내가 네게 명한 것이 아니냐. 마음을 강하게 하고 담대히 하라. 두려워 말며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내 하나님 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하였습니다. 성도들은 두려워할 것과 두려워하지 말 것에 대하여 하나님께 물어야 합니다. 성경시대인 오늘날에는 하나님께서 주로 기록된 말씀을 통하여 이를 분별하게 하여 주십니다. 이사야 사십일 장 십 절에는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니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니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하였습니다. 이런 모든 성도들을 향하여 하시는 하나님의 언약입니다.
죽음에 대한 두려움은 대체로 모든 사람이 가지고 있는 가장 큰 두려움입니다. 두려움과 근심은 손가락과 손등처럼 함께 있습니다. 예수는 죽음의 문제에 대하여 확실한 해답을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어라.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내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처소를 예비하러 가노니 가서 너희를 위하여 처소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하였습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인과 비그리스도인의 죽음에 대한 두려움과 근심의 성격과 내용은 현저한 차이가 있습니다. 두려움의 종류와 그 두려움이 미치는 영향에 대하여 잠시 확대하여 설명해 드렸습니다. 창조주이시며 구원자이신 하나님을 공경함으로 두려워하는 신앙 지식보다 더 귀중한 것은 없습니다. 이러한 신앙 지식의 크기에 비례하여 무익하고 해로운 두려움을 분별하고 극복하는 지혜와 능력이 증대됩니다. 초대교회는 사도들로 인하여 기사와 표적이 많이 나타난 연고로 이를 목격한 불신자들은 두려움을 느꼈습니다. 이러한 두려움은 하나님에 대한 신앙심을 일으켰습니다. 성도들에게는 경건한 마음을 진작시켰습니다. 사십사 절, 사십오 절 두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믿는 사람이 다 함께 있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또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눠주고. 은혜를 받은 성도들이 유무상통하였습니다. 강요되거나 강제된 것이 아니라 스스로 원하여 행한 자발적인 것이었습니다. 이러한 자선과 구제는 신자들 간의 우애를 돈독하게 하였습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을 교회로 인도하는 역할도 하게 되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일들이 적절하게 관리되지 않으면 원치 않는 폐단이 발생하게 됩니다. 이런 오 장에 기록된 아나니아와 삽비라 사건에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십육 절 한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여기에 나오는 성전은 예루살렘 성전의 뜰이나 성전 경내의 지역을 말합니다. 당시는 아직 교회당이 없었습니다. 성전이라는 명칭은 여러 종류의 의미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예루살렘에 건축된 처음 성전은 솔로몬 왕이 지었습니다. 공사 기간은 칠 년이 걸렸습니다. 아름답고 웅장하였습니다. 그러나 왕과 백성이 우상과 하나님을 겸하여 섬긴 까닭에 하나님의 징벌을 받아 바빌론 제국에 의해 나라가 망하고 성전은 파괴되었습니다.
바벨론 포로 생활에서 돌아온 이스라엘 자손들이 성전을 재건하였는데 이를 스룹바벨 성전이라고 부릅니다. 유다 총독으로 임명받은 스룹바벨과 포로된 데서 돌아온 백성들은 빈궁한 중에서도 전심전력하여 성전 건축을 했습니다. 솔로몬 성전을 기억하는 사람들은 마음 아파하였습니다. 솔로몬 성전에 비하면 초라했기 때문입니다. 그 후 헤롯 대왕이 유대인의 환심을 사기 위해 기존 성전을 분해하고 기존 성전을 증축하였습니다. 긴 세월 동안 보수하고 증축하였습니다. 그 규모와 아름다움이 솔로몬 성전을 능가하였습니다. 성전은 히브리어로 헤칼바이트, 헬라어로 히에론, 영어로 템플이라고 합니다. 솔로몬 성전이 건축되기 이전에는 이동식 천막으로 되어 있는 성막이었습니다. 이는 모세가 시내산에서 하나님의 지시를 받은 대로 지은 것입니다. 광야에서 이동할 수 있도록 조립식으로 되어 있었습니다. 성막은 히브리어로 미시칸, 헬라어로 스케네, 영어로 tabernacle이라고 합니다. 성전에 해당하는 성경 용어를 좀 더 자세히 설명하면 이러합니다. 히브리어 바트가 있습니다. 일반적인 건물 또는 집을 가리키는 용어로서 성전을 칭할 때도 사용되었습니다. 히브리어로 헤칼이 있습니다. 왕궁, 궁전, 대저택, 호화로운 건물이라는 말인데 성전이라는 의미로 사용되었습니다. 천상의 하나님의 보좌를 가리키는 용어로도 사용되었습니다. 헬라어 토 히에론이 있습니다. 거룩한이라는 뜻의 히에로스에서 유래한 것으로서 성전 건물의 내부, 성전의 뜰을 비롯하여 성전 외곽 지역을 가리키는 용어로 사용되었습니다. 심지어 회당을 가리키는 용어로도 사용되었습니다. 예수께서 성전에서 사람들을 가르치시다는 기록이 있는데 이때 성전은 성전뜰 또는 교육을 위한 장소를 가리킵니다. 헬라 타하기아는 어떤 건물이나 장소보다는 그리스도인들의 공동체를 가리킵니다. 고린도 후서에 하나님의 성전과 우상이 어찌 일치가 되리요? 우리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성전이라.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 가라사대 내가 저희 가운데 거하며 두루 행하여 나는 저희 하나님이 되고 저희는 나의 백성이 되리라 하시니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에베소서에는 너희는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 위에 세우심을 입은 자라. 그리스도 예수께서 친히 모퉁이 돌이 되시느니라. 그의 안에서 건물마다 서로 연결하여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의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하였습니다. 헬라어 나오스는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장소, 곧 지성소를 가리키는 용어입니다.
헬라어 스케네는 광야시대의 성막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장막, 성막이라는 뜻으로서 하나님의 임재를 뜻한다는 측면에서 성전과 동일한 것입니다. 성전은 솔로몬 성전, 예루살렘 성전만을 한정하는 뜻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의 육체를 가리켜 성전이라고 하였고 성도의 몸 역시 성전이라고 불리고 있습니다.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올라가시는데 성전에서 소와 양과 비둘기 파는 자들과 환전하는 자들이 앉아있는 것을 보셨습니다. 예수께서 노끈으로 채찍을 만들어 양과 소를 모두 성전에서 내쫓고 환전하는 자들의 돈을 쏟으시며 상자를 엎으시고 비둘기 파는 자들에게 말씀하시기를 이것들을 여기에서 치워라. 내 아버지 집을 장사하는 집으로 만들지 마라 하셨습니다. 예수의 이러한 행동을 본 유대인들이 예수님에게 말하기를 당신이 이 일들을 행하였는데 우리에게 무슨 표적을 보여주겠는가 하였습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시기를 이 성전을 허물어라. 그러면 내가 이것을 삼 일 만에 세울 것이다 하셨습니다. 그러자 유대인들이 말하기를 이 성전은 사십육 년 동안이나 지었는데 당신이 이것을 삼 일 만에 세우겠다는 말이냐 하였습니다. 성경에 기록되기를 그러나 예수께서는 성전인 자기의 몸에 관하여 하신 말씀이었다라고 하였고, 예수께서 죽은 자들 가운데서 일으키심을 받은 후에야 제자들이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신 것을 기억하고 성경과 예수께서 하신 말씀을 믿었다고 하였습니다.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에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하였습니다. 성전이라고 번역된 원어들은 이처럼 다양한 명칭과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국어사전에는 성전을 신성한 전당, 가톨릭의 성당, 개신교의 예배당이라고 풀이하고 있습니다. 예배당, 교회당, 성전 이 세 가지 명칭은 강조한 의미에 있어서 차이가 있습니다. 예배당은 신자들이 모여 예배하는 데 사용한다는 의미가 강조된 명칭입니다. 교회당은 예수 그리스도 안으로 부름받은 사람들의 모임에 사용된다는 의미가 강조된 명칭입니다. 성전은 하나님께 드림받은 구별된 큰 집, 혹은 하나님에 의해서 하나님을 위하여 구별된 사람들이 모이는 큰 집이라는 의미가 강조된 명칭입니다. 한자로 거룩할 성, 큰 집 전입니다. 엄격하게 말하면 교회는 건물을 지칭하는 말이 아닙니다. 교회는 그리스도 예수 안으로 불러냄을 받은 사람의 모임을 의미합니다.
교회당은 교회가 사용하는 집이라고 해야 옳습니다. 그러나 일반적으로 예배당, 교회당, 교회, 성전을 같은 의미로 사용합니다. 예배당 건축, 교회당 건축, 교회 건축, 성전 건축 어느 표현이든 같은 의미로 사용합니다. 교회당을 성전이라고 부르는 것이 전혀 이상할 것 없습니다. 왜냐하면 앞에서 설명한 대로 오늘날 우리가 사용하는 성전이란 구약시대 제물로서 제사의식을 행하던 성막이나 솔로몬 성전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 드림바 된 구별된 집 또는 하나님에 의하여 하나님을 위하여 구별된 사람들이 모이는 큰 집이라는 의미로 사용하기 때문입니다. 사십육 절을 다시 읽어드리겠습니다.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라고 기록되었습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은 집에서 모임을 갖기도 하였습니다. 오늘날 구역 모임의 모델입니다. 한때 교회들 중에는 구역이라는 명칭을 셀로 바꾸어 불렀습니다. 구역 조직과 셀 조직에 대하여 살펴보겠습니다. 셀은 작은 방, 감방, 밀실, 암자라는 의미로 사용됩니다. 시적 용어로는 오두막집, 무덤의 의미로도 사용됩니다. 정치, 사회, 종교단체의 조직 세포를 의미합니다. 같은 발음인 셀은 팔아넘기다, 장사하다, 비유적으로 배신하다, 속으로는 협작 사기입니다. 속이라는 명칭을 사용하는 교단도 있습니다. 구역이라는 명칭을 사용하는 교단이 많습니다. 구역이란 갈라놓은 지역이라는 뜻입니다. 외국에서 태권도 구령은 한국어를 사용하는 곳이 많습니다. 한국이 태권도 수출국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한국의 구역 조직과 활동을 다른 나라에서 배워가는 형편인데 구역이라는 명칭을 버리고 셀이라고 하고 구역장을 셀리더라고 부를 필요가 있느냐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었다. 이런 초대 교회의 구성원들과 그들의 음식 문화를 통해 이해해야 합니다. 무슨 일이든 교회와 성도들에게 유익이 되어야 합니다. 폐단이 되지 않도록 조절할 필요가 있습니다. 구역 예배를 각 집으로 돌아가면서 가질 경우 형편이 어려운 집을 고려하고 배려해야 합니다. 우리 교회가 설립된 천구백팔십 년대에 비하면 현재의 국민경제 형편은 현저하게 달라졌으니 이를 감안해야 하지만 모든 일에 적용해야 할 성경의 지침을 유념하고 적용해야 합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에 기록되기를 모든 것이 가하나 모든 것이 유익한 것이 아니요, 모든 것이 가하나 모든 것이 덕을 세우는 것이 아니니 누구든지 자기의 유익을 구치 말고 남의 유익을 구하라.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하였습니다. 교회는 다양한 형편과 사정에 처한 사람들의 모임이며 또한 서로 존중하고 배려하는 것을 주님께서 기뻐하심을 아는 사람들의 모임입니다. 사십칠 절 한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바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성도들의 모임에 있어서 중요한 핵심은 떡 먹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찬미하는 데 있습니다. 예배를 위한 모임이어야 합니다. 교회에서 봉사는 열심히 잘하면서 예배는 소홀히 여기는 것은 과오를 범하는 것입니다. 심방을 요청한 분이 예배는 참석하지 않고 주방에서 음식 장만하고 있는 것도 잘못한 것입니다. 우선순위가 바뀐 것입니다. 초대교회는 대체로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았습니다. 그들의 모임과 생활 태도가 사람들에게 좋은 반응을 얻게 되었습니다. 바리새인들이나 산헤드린 의원들은 곱지 아니한 시각으로 보고 비난하고 핍박했을 것입니다. 모든 사람에게 다 칭찬받는 일은 없습니다. 교회와 그리스도인에 대하여 부정적 편견을 가진 사람들은 어디도 있기 마련입니다. 그럴지라도 그리스도인은 언행심사에 흠이 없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예수께서 말씀하시기를 이같이 너희 빛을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저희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하였습니다. 에베소서 오 장에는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느니라 라고 기록되었습니다. 본문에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하였습니다. 교회는 부흥되는 것이 정상입니다. 교회의 부흥은 주님께서 주도하시는 것이어야 합니다. 인위적으로 숫자를 늘리려고 하면 복음에서 일탈한 인본주의로 흐르는 폐단이 생기게 됩니다. 죽정이 가라지 교인을 양산하는 것을 교회의 부흥이라고 할 수 없습니다. 교회의 부흥은 구원받는 사람이 더하여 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구원받은 사람이란 예수 그리스도 많이 구세주심을 믿고 변함없이 주님을 사랑하는 사람을 의미합니다. 성도 여러분의 활발한 전도를 통하여 구원받는 사람이 날마다 더하여 가는 부흥이 지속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성령 강림 이후 생겨난 교회의 구성원들이 어떻게 신앙생활을 하는가에 관한 기록이 성경에 있어서 이를 살펴보며 교훈을 얻게 하여 주시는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신령한 말씀을 듣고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며 찬송하고 기도하기를 전혀 힘쓰는 모습을 우리가 모본으로 삼아 행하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